어, 어려운 경기가 될 줄도 알았고 쉽지 않다고 생각한 상대였는데 이렇게 이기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다친 사람도 없어서 너무 좋고 작년에 이어 또 결승에 올라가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. 어쩌다 또 이제 이거 끝나면 대표팀 언니들이 대표팀 선수들은 대표팀에 가기 때문에 이게 마지막으로 좀 맞춰볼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은데 그래도 워낙 작년에도 같이 했던 선수들이고 그러다 보고 승현이는 같이 연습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호흡적인 부분에 걱정 없고 그냥 다들 열심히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항상 어린 선수들 위주로 하는 대회였는데 이렇게 제가 저도 처음 접해보는 외국 팀들과 해서 제 스스로도 부딪혀보고 경험이 많이 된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좋은 대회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연타 게임이 시즌 때는 많이 있지 않고 해서 컨디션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나 생각을 좀 했었는데 이틀 쉬었을 때는 좀 쉬는 거 위주로 했더니 더 몸이 좀 무거운 느낌이어서 어제는 그래 오전 오후로 좀 가볍게 그래도 운동 위주로 했던 것 같아요. 항상 저희 우리은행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제 다가올 곧 시즌에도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릴 테니 많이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결과적으로는 어, 승리를 할 수 있어서 다행이고 이렇게 좀 일본을 이겼다는 자체에 큰 의미를 두고 있어요. 일단은 상대에 도카시키라는 큰 선수가 있기 때문에 그 선수를 막다 보니까 파울이 많아졌는데 저희 우리 팀에는 지연이도 있고 이세미도 있기 때문에 그 선수들이 옆에 많이 도와주고 대신 맡아주고 하다 보니까 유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뭐 입단해가지고 이렇게 한국에서 국제대회식으로 열린 경기는 좀 처음이에요. 이런 시합에 나와가지고 일본 팀이랑도 막, 어, 해보고 또 호주 팀이랑도 해봤다는 자체가 어, 모든 선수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해, 해요. 그래서 다음에도 기회가 된다면 출전은 하고 싶지 않아요. <laughs> 저는 진짜 지금 너무 힘들다 보니까 계속 자고 있어요. <laughs> 어느 팀이 오든 저희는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거라고 생각하니까 많은 팬분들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